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박싱을 할 건데요. 오늘은 드라코렉스 힐라, 힐라에오를 뜯어볼 거예요. 그 전에 제가 방금 언박싱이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언박싱이 뭔지 아세요? 언, 언제나 박, 박스 뜨는 일을 신, 신난다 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선물로 받은 걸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드라코렉스 먼저. 이야, 왜 이리 안 벗겨져? 드라코렉스 씨, 문에 본드 발랐나요? 나가기 싫은가요? 드라코렉스 씨? 오, 드디어 뜯겼다. 아싸. 이렇게 있네요. 오, 대박! 머리 엄청 크네. 뭐래? 오, 맛있겠다. 블루베리 빼빼로. 뭐래요? 감 인간한테 앞다리를 움직일 수 있다는데, 얏! 오, 절에 넙죽 절. 절하시오. <laughs> 대머리 빡빡. 그리고 입도 움직임. 아! 오, 시끄러워. 다리, 다리까지 설마 움직이나 했네. 오, 귀여워. 난 귀엽지만 위험 안 하다. 앞모습, 옆모습, 윗모습, 마지막으로 엉덩이. 엉덩이를 흔들어봐 매력적으로. 푸시푸시 닦고 누가 내 스킬 썼어? 어어? 너 왜 이렇게 안 세워지니? 그냥 누워있어라. 이제 힐라에오를 뜯어볼 거예요. 나 이런 거 잘 못 뜯는데. 이야, 참. 왜 이렇게 안 뜯겨져? 안 뜯긴다고 했는데 뜯겼어. 아, 진짜. 훈련은 본격적이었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이야! 오. 가, 가, 가. 너무 빡세게 뜯었나? <laughs> 카드 한쪽이 날라갔습니다. 무슨 두근두근 내 마음속 카드. 짜잔. 기계로 내 스킬이다. 핸드 팝팝. 오, 새로운 거. <gasps> 다 드스트로이에다. 와. 와. 진짜 다 새로운 스킬인데. 힐라에요. 오늘의 주인공은 나였나.
오, 이렇게 하니까 속성은 하드, 옐로우고요. 이걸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작나? 고독한 꼬마 공룡, 채집가는 타이니소어들에게도 난, 냉정한 태도를 보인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구석에, 아, 어린이들 구석 좋아하는데 혼자 앉아있을 때가 많다. 많은 타이니소어들 다가와도 귀찮은 듯 쫓아내고 섞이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결국엔 정이 들어버린다. 너 원래 그런 성격이니? 구석 어딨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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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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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구석이 필요해! 쏙! 뭐, 뭐, 뭐니, 너? 너 힐라이오님 집 개냥이니? 모릅니다. 아, 맞다. 힐라이오 너였다. 앞모습. 안 돼! 뒷모습. 뒷모습. 안 돼! 윗모습. 안 돼! 마지막으로 엉덩이. 엉덩이를 흔들어봐 매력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타이니소어 더블 피규어 리뷰를 했었고요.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